두 함수 fx, gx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 a, b에서 만날 때 두 점 a, b의 x좌표를 각각 알파, 베타라고 하고 그리고 그 좌표 두 개의 차가 루트 오일 때 에프 마이너스 일을 구하는 과정이래요. 우선 요 이 차 함수랑 직선이 만난다잖아요. 만나면은 요러한 방정식을 세우는 거죠. 즉 에프엑스가 지엑스랑 같다는 방정식을 세우는 건데 얘가 요렇게 이항된 거잖아요. 지금 맞죠? 됐나요? 같은 방정식이고 얘의 해가 두 점에서 만나니까 알파 베타죠. 그리고 얘는 이 차 방정식이란 거 알겠죠? 요거에서 요거 이항해서 빼면은 이 차식이잖아요. 그 이 차 방정식의 해가 요거 두 개. 됐나요? 그, 그 식이 요렇게 나오는 거 실제로 요걸로 계산한 거죠. 맞죠? 그래서 이제 이게 영이 되는 요 방정식의 해가 x가 알파 또는 베타 지금 요렇게 나오는 거고, 그리고 b 마이너스 a를 t라고 하래요. 근데 이게 뭐예요? 얘고 또 이거 부호 바꾼 거잖아요. 그럼 얘랑 얘 부호 바꾼 뭐? 그죠? 근과 계수 관계 쓸 수 있는 거죠. 요 이 차 방정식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니까 얘가 b 마이너스 a 되고 결국 얘가 t라 그랬잖아요. 요렇게 하라 그랬으니까 t. 맞죠? 그리고 또 뭐도 할 수 있어요? 저 두 근의 곱도 할 수 있죠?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도 b 마이너스 a고 얘도 똑같이 t네요, 지금. 됐죠? 그 다음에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여 지금 문제가 주어진 두 근의 차니까 얘는 제곱을 해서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. 합이랑 곱으로. 맞죠? 그래서 양변을 제곱합니다. 그럼 이거 제곱하면은 얘랑 똑같은 거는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가 되겠죠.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얘니까. 근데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t니까 이 식은 여기 t, 그래서 t 제곱이고 곱한 것도 t죠. t. 그래서 마이너스 사 티, 가는 사 티가 되겠네요. 됐나요? 그런데 이게 루트 오래요. 루트 오를 제곱하면 얼마? 오죠. 그러니까 얘가 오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, 그럼 요 이 차 방정식을 풀면 t를 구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요렇게 이항합니다. 그러면 t제곱 빼기 사 티 마이너스 오는 영. 그럼 인수분해하면 t 마이너스 오, t 플러스 일은 영. 근데 t가 양수라 그랬잖아요, 문제에서. 그러니까 t가 오였던 거죠. 그래서 t는 오였는데 t가 뭐죠? b 마이너스 a잖아요. 아, 그래서 b 마이너스 a는 오예요. 근데 문제 구하고자 하는 게 f 마이너스 일이고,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그 식은 뭐가 되는 거? 자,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 지금 요 모양 나오는데 b 마이너스 a 얘가 뭐라 그랬죠? t고 얘가 오잖아요. 그 단 얼마? 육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. 그럼 다 구했네요. 가에 알맞은 식은 얘인데 거기에 일을 넣으래요. 그래서 사 더하기 나 다에 알맞은 수 요거 두 개 각각이겠죠? 그거 두 개를 피큐 더하래요. 십일. 그 정답은 십오. 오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